그럼 대한민국은 트럼프를 어떻게 상대해야 될 거냐? 트럼프가 아주 사회가 지금 엉망진창인 것을 고치기 위해서 5년 동안 엄청나게 힘들 겁니다. 이 3년간 트럼프의 역할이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야기한 게 2025년부터 3년 동안 인류를 뜯어고칠 것이다. 어떻게 뜯어고치냐? 개념을 전부 다 뜯어고친다. 3년간. 이 공사가 일어나는 겁니다. 천지공사라고 합니다. 이걸. 사람의 생각의 개념을 바꿀 것이다. 바꿀 때 고집 때문에 안 바꾸지면 어떻게 하냐? 땅이 갈라지고 고집 센 사람이 저 땅속에 저 바다 밑에 들어갈 것이고 땅 밑에 들어갈 것이고 파묻힐 것이고 엄청난 사람들이 희생이 됩니다. 세상의 말을 잘 들으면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피해를 안 보지만 내 고집이 센 사람들은 이 지금 이 재앙에 엄청나게 희생이 될 겁니다. 인류에서 지금 얼마나 희생될 거냐? 아, 이거 이야기하기가 참 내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는데 30%는 희생할 겁니다. 인류의 사람들이 30% 희생한다. 이게 엄청난 재앙이라고 이야기하는 그건 재앙이 아닙니다. 세상을 새로 만들고 이 지구판을 새로 움직일 겁니다. 이 지금 지구의 축이 움직일 겁니다. 꽉꽉 하면 움직일 거예요. 이 3년 안에 일어날 일입니다. 올 6월부터 엄청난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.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태풍도 달라질 것이고 지진도 달라질 것이고 화산도 터질 것이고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.